안녕하세요, 김알파카입니다. 제가 어제 첫 영상을 올렸는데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봐주셨더라고요. 물론 제가 아무것도 안 한 건 아니죠. 제가 기존 운영하고 있는 유튜브 채널에다가 홍보글을 썼어요. 커뮤니티 탭이라고 있는데 거기에다가 이제 일반 게시판처럼 제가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. 지금 이 채널에서는 사용을 못하고 그것도 어느 정도 구독자가 돼야지 그 기능이 추가가 됩니다. 아, 그건 그렇고, 그래서 저의 그 앵벌이 노력을 통해서 꽤 많은 분들이 응원을 해주셨고 영상을 봐주셨어요. 아, 그래서 정말 감사드리고요. 어, 오늘은 제가 멀리 갔다 왔어요. 낮에 뭐 수업이 있어서 그런 건 아니고 그 코엑스 쪽에 이름 뭐더라? 어, 호텔인데 파르나스인지 파스나른지 그 뭐 호텔 있지 않습니까? 거기 호텔에 그 연회장? 거기에 무슨 행사가 있어서 갔어요. 그 행사가 어떤 행사였냐면은 유튜브 네이버, 어, 네이버에서 하는 행사였어요. 저는 당당하게 이 초청을 받아서 갔습니다. 이게 뭐야, 이거 배지처럼 돼 있어가지고 옷을 달 수 있는데 뭐 내, 뭐 네이버 직원도 아니고 굳이 이거를 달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. 음. 아무튼 기념품으로 여기 이 배지도 받아왔고, 제가 뭐 저것만 받아왔겠어요. 저 먹지도 못하는 거. 이거 명찰, 어. 명찰 당연히 주는 거고, 이렇게 저는 절대 빈손으로 오지 않습니다. 이런 식으로 네이버에서 준 기념품도 챙겨갖고 왔어요. 뭐가 들었냐면은 어, 우산 있고요. 네이버 녹색 우산 있고, 이거 뭐야? 이거 딱 느낌이 텀블러인데? 아닌가? 뭐지? 종인가? 아이고 아이고 <laughs> 어, 깜짝이야. 아, 이게 텀블러인 줄 알았더니 이거 평생 쓰지도 못할 많은 양의 저기 메모지네요. <laughs> 네이버 메모지. 아, 색다른데 나 텀블러인 줄 알았더니 메모지네? 아무튼 그래도 열심히 쓰겠습니다. 이 뭐야, 이게 두 덩어리네. 두 덩어리나 있는 <laughs> 메모지를 열심히 쓰겠습니다. 그러니까 어느 날 네이버에서 메일이 왔어요. 저를 초청한대요. 무슨 행사인지 모르겠는데 네이버 커넥트 뭐 어쩌고저쩌고. 저는 뭐 그런 거 잘 몰라요. 이해를 잘 못하고. 그러니까 그런 거라 하면 무슨 그 약간 아이티 쪽에 뭐 제가 이해 못할 뭐 플랫폼 뭐 크리에이터, 아, 크리에이터는 알지. 내가 <laughs> 크리에이터니까 뭐 그런 것들 뭔 행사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일단은 저를 초청한 것 자체를 잘 이해를 못 하겠더라고요. 뭐 제가 뭐라고. 일단은 오늘 행사에 참석했던 영상 좀 짧게 보고 가실게요.
창작자분들을 위한 다양한 부분에 대해 잘 알게 되실 것 같습니다. 그중에 첫 번째로 제가 말씀드릴 부분은 창작자분들을 위한 공생의 공간입니다. 이 공간에 네이버가 아닌 다른 창작자분들이 같이 협동하고 저희는 이러한 새로운
그래서 오늘 참여한 행사 시간표를 보니까 어, 제가 꽤 오랫동안 앉아 있었네요. 제가 원래 남의 말 잘 안 들어가지고 그 몇 가지밖에 <laughs> 기억은 남지, 남지 않았지만 제가 한 시 반부터 거의 여섯 시 넘게 어, 꽤 긴 시간을 제가 설명을 듣고 왔습니다. 뭐 자세한 내용이야 인터넷에 기사를 검색하시면은 아주 자세히 나와 있어요. 제가 뭐 저도 뭐 사람인지라, 그리고 워낙에 남의 말 잘 안 듣거든요. 이 질풍노도의 시기 사십 세 이 나이 때는 남의 말 잘 안 들어요. 그래서 잘 기억은 안 나고, 일단은 제가 가장 강하게 와닿았던 거는 이제 뭐 네이버가 이런 식으로 바뀐다. 근데 그 중에서도 만약에 저 같은 관종, 그러니까 좋은 말로 인플루언서의 그런 그 활동을 한눈에 볼 수 있게끔 네이버 이제 검색 서비스가 재편이 된다, 이런 거였어요. 그 말 아시죠? 뭐 일단 유명해져라. 그럼 똥을 싸도 사람들이 뭐 박수를 칠 것이다. 뭐 이런 얘기가 있는데, 일단은 성공을 하고 싶으시면은 그 자기를 많이 알려야 돼요.
나를 남들이 많이 아는 거 자체가 일단 재산이 됩니다. 그래서 그 인스타고 유튜브고 네이버 블로그고 열심히 하는 거거든요. 그 잘하시는 분들은 많은 활동을 통해서 뭐 광고 수익이라든지 뭐 출판, 강연 이런 다양한 활동을 통해 가지고 좀 더 자기 피알을 할 수도 있고 그 사회에 굉장히 보탬이 돼요. 그런 경우 많잖아요. 인스타그램에서 팔로우 많은 사람이 뭐 나중에 뭐 팔고 있고 뭐 그렇잖아요. 뭐 제가 그런 것을 욕하는 것은 아닙니다. 부러워서 그래요. 부러워서. 그래서 오늘 제가 하고 싶은 이야기는 사실 네이버의 이런 이 이게 네이버 커넥트 이 행사에 대한 그런 얘기가 아니에요. 지금 장황하게 <laughs> 많이 말했지만 그 행사에 대한 얘기는 아니고, 저 같은 아싸가 이제 이런 낯선 환경에 딱 가면은 놀라는 것이 한 가지가 있어요. 분명히 서로 모르는 사이일 텐데 뭐 얘기를 한다 이거죠. 그래서 이런 경험은 제가 음 이런 컨퍼런스 아니라 만약에 학교에 입학을 했을 때도 분명히 이제 이런저런 학교, 고등학교에서 나온 애들이 입학식에서 만났다 이거죠. 근데 막 지들끼리 알아. <laughs> 지들끼리 나만 모르고, 나만 모르고 지들끼리 막 그렇게 막 이야기꽃을 피우고 이런 비슷한 상황은 굉장히 많았어요. 제가 구글에, 그러니까 유튜브를 시작하기 전에 구글에 견학을 간 적이 있었거든요. 근데 거기서도 누구님 누구님 하면서 서로 아는 거예요. 나만 모르고. 나만 아싸야? 아무튼 그런 경험을 오늘도 또 겪었어요. 다 모르는 사람들일 텐데 막 어 누구누구 인사하고 막 누구님 누구님 나오는 거예요. 또 누구님 누구님. 그래서 어, 나 내가 인생을 잘못 살았나? 왜 나는 아는 누구님 누구님이 없는 거지? 그러다가 이제 옆에 있는 분이 저한테 말을 거시더라고요. 저는 절대 모르는 사람에게 말을 잘 걸지 않습니다. 그 아싸들의 특징이죠. 궁금해도 가만히 여기 입 다물고 있어. 귀는 이렇게 이렇게 커지는데 요 아가리는 닥치고 있어요. 눈 안 마주치고. 근데 옆에 계신 분이 저한테 물어보시더라고요. 너 어떤 계기로 초청을 받았냐? 네이버 초청을 받았냐? 그랬길래 나도 몰라. <laughs> 나도 모르는데 내 생각에는 내가 네이버 티비도 하고 블로그도 하고 그리고 스마트 스토어도 작게나마 하고 있으니까 그것 때문이지 않을까 했는데 그 옆에 오신 분은 스마트 스토어 강사시래요. 그러니까 스마트 스토어를 어떻게 하는지 알려주는 강사분인 거예요. 실제로도 스마트 스토어를 운영하고 계시고, 아 그거 그 대화 내용은 중요한 게 아니고 아 이런 거구나 이렇게 누군가가, 그러니까 인싸들이 옆 사람에게 말을 시켜가지고 이렇게 서로 친해 보이고 누구님 누구님 되는구나 이게 싶은 거예요. 그래서 아, 물론 그분과 저와의 대화는 뭐 길게 이어지진 않았어요. 왜냐면 저희가 또 아싸는 말을 길게 안 해요. 낯선 사람하고. 그래가지고 어, 이게 오늘 내용이 정리가 안 되네. 일단 첫 번째, 네이버에서 나를 초청을 했고, 그리고 뭐 좋은 얘기를 듣고 왔다. 나 같은 관종, 그러니까 인플루언서, 인플루언서를 위해서 뭐 서비스가 좀 개편이 될 것이다. 그리고 제가 말씀드린 내용 말고도 좋은 내용 많았어요. 제가 기억을 못해서 그렇지. 궁금하면 인터넷으로 찾아보시고, 그리고 제가 뭐 네이버 행사, 그 네이버라는 회사 자체를 제가 홍보하기 위해서 이 영상을 찍은 건 아닙니다. 저는 그리고 행사에서 절대 그냥 오지 않는다. 맨손으로 오지 않는다. 꼭 뭔가를 받아와야 된다. 세 번째, 누구님, 누구님의 역습. 사실 누구님, 누구님 하는 그런 상황들, 그러니까 처음 오는데 처음 오는 자리에 나는 외톨인데 자기들끼리 되게 친하다. 그거 사실 안 친한데 그 인싸인 분이 이제 말을 시켜서 그런 걸 수도 있다. 뭐 그렇게 정리할 수도 있고. 그리고 네 번째, <laughs> 오늘 강남 갔다 왔더니 너무 피곤하다. 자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또 생각나는 거 있으면 카메라를 켤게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